자, 안녕하세요. 우리 중학교 3학년 친구들. 자, 이번 중간고사 대비를 위한 투스카이의 선물입니다. 네. 3학년 1학년, 3학년 1학기 네, 중간고사 주요 문항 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문제는요. 자, 5번 문제죠. 우리 문제지의 5번 문제. 전형적인 우리가 좌표평면에서 무리수의 위치를 찾기 하는 문제입니다. 자, A점에서 우리가 컴퍼스를 찍고 돌려진 상황이 되겠고, 즉, 이 삼각형 ABC가 직각삼각형 이용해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선분 AC의 길이를 좀 구해서 그만큼의 길이를 컴퍼스 이용해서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돌렸을 때 만나는 점의 좌표를 한번 읽어보세요. 일단 1차가. 그럼 따라서 이게 한 칸, 두 칸 될 거니까 선분 AC 길이가 루트 5가 되는 거 맞죠? 자, 그러면 보다시피 요만큼 거리나 요만큼 거리나 똑같이 루트 5가 된다는 얘기예요. 이렇게. 자, 우리의 목적은 PQ점을 좌표값을 구해야 되거든. 일단 Q만 또 한번 구해볼게요. Q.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. 어디서부터 스타트했죠? 마이너스 1점에서부터 스타트해서 오른쪽 루트 5만큼 갔으니까 자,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5라고 우리가 점의 좌표 얘기할 수 있고, 자, 두 번째 P점 좌표죠. P점 좌표는 뭐가 돼야 돼요? 마이너스 왼쪽으로 우리가 내려갔으니까 자, 마이너스 루트 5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P부터 Q까지 거리 구하는 거 맞죠? 자, 여기부터 여기까지 길이. 우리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요, 항상 큰 수에서 작은 수값을 빼주면 돼요. 즉, 이 두 숫자를 뭐 한다? 차이를 구하면 되겠다는 얘기죠. 간단하게. 자, 그래서 선분 P부터 Q까지의 거리는요. 자, 얘에서 뺀 수치니까 얼마겠어? 2루트 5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5번 문제 정답은요, 3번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. 됐죠? 자, 괜찮고. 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문제는 6번 문제가 되겠고요. 자, 이것도 시험 문제 굉장히 좀 자주 출제가 되는 문제고, 우선 좀 알아야 될 게 기본기가 이런 거 아니에요? 자, 우리가 루트 A의 제곱은 절대값 A의 기능과 같은 기능을 우리가 있으니까 저렇게 루트 제곱수는요, 절대값을 체인지해서 문제 풀 겁니다. 그러니까 그래서 절대값의 결과는 자기 자신 A가 그대로 나오거나 자기 자신이나 마이너스를 붙인 값이 나오기도 하죠. 자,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려면 A 값이 0 이상의 숫자가 되겠고, 음수일 때, 즉 A가 음수일 때는 자기 자신에다 우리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나온다는 얘기예요. 됐죠? 자, 이게 여기에 이제 기본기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이제 문제풀이 들어갈 겁니다. 자, 보다시피 루트 A 제곱이 마이너스 A랑 같다고 써있죠? 자, 그럼 얘는요, 어떻게 쓸 수 있다? 절대값 A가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? 아, 그러면 자기 자신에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왔죠? 그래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다? A가 무슨 수? 음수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됐죠? 그리고 두 번째 사실이요. 자, 두 번째 사실 여기다 쓸까요? 절대값 마이너스 B의 결과가 뭐가 나왔다? 마이너스 B가 나왔죠.
어때요? 자기 자신 그대로 나왔죠. 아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? 마이너스 b 값이 0 이상이 되는 얘기야. 즉 우리가 뭘 판단이 가능하죠? b가 무슨 수? 0 이하가 되겠죠. 쉽게 얘기해서 b가 무슨 수? 음수가 된다는 걸 우리가 판단이 가능한 거예요. 자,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가 정답을 마무리할 건데 각각의 제곱수를 이용해서 절대값 처리할 겁니다. 이건 맨손도 절대값 마이너스 a. 두 번째 좀 주의해야 되죠. 이 4b의 제곱은 2b의 전체의 제곱으로 쓸 수가 있으므로 자, 절대값 2b 이렇게 쓰시고요. 그 다음 옆에 거 절대값 a 더하기 b 이렇게 쓰겠죠. 자, 그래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요? 절대값 하는 게 양음수 보 판단. 자, a가 아까 전에 무슨 수? 음수였죠? 그럼 양수가 되는 거고 b가 음수니까 그죠? 2b는요 뭐가 돼요? 음수가 되겠고 그 다음에 a랑 b를 덧셈하는 거니까 음수가 되는 거 맞죠? 이런 식으로. 자, 그러면 철저하게 절대값 성질에 의하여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오겠고, 그죠? 양수면 자기 자신 그대로. 자, 음수면 자기 자신에 뭐를 붙여서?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겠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자, 플러스 2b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, 자, 이것도 마이너스 붙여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? 자, 그래서 이 녀석은 마이너스 2 플러스 2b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되면서 최종적인 정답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정답 몇 번? 자, 2번이라고 정답을 쓸 수 있고, 자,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는 우리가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우리가 정답을 구하는 문제인데, 보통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가 중학수학에서 인수분해하는 거는 뭐 대각선 공식도 있고 완전제곱식 있고 합차 공식도 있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. 그쵸? 근데 이건 항이 몇 개예요? 좌변에 항이 4개죠. 항이 4개짜리 인수분해 패턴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자, 두 개 두 개씩 묶어서 인수분해하는 거와 세 개 하나 우리가 엮어서 인수분해 방법밖에 안 나옵니다. 항이 5개짜리 이상은요, 내림차순 정리해서 인수분해하는 거고요. 아, 그러면 우리가 두 개 두 개는 힘들고 이렇게 세트라고 판단할 거예요. 자, 그럼 다음과 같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, 자, a제곱에 마이너스를 묶어서 자, b제곱 더하기 2b 플러스 1은요 42 이렇게 쓸 수가 있겠고요. 자, 완전제곱식 보이죠? 자, a제곱이고 마이너스 자, b 플러스에 대한 전체의 제곱은 42라고 판단이 가능하고, 자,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뭐예요? 합차 공식 떠오르겠죠? 합차 공식 어떻게 쓰는 거예요? 이 녀석에다 이 녀석을 더한 거 한번 쓰고 이 녀석에다가 이 녀석을 뺀 걸 한번 쓰는 게 맞죠? 자, 한번 더하면 a 더하기 b 더하기 되겠고 얘에서 얘를 빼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. 자, 그럼 거의 다 끝났어요. 자, 얘가요 7 나와 있으니까 이만큼 전체 6이 되는 거거든요. 이만큼 전체가요. 그럼 따라서 이만큼 전체가 뭐가 될 수밖에? 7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자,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1 자체가 7이 되는 거니까 a랑 b의 합은요, 자, 6이 된다고 얘기할 수 있어서 정답 몇 번? 자, 2번이라고 정답 쓸 수 있죠. 그죠? 그래서 21번 정답 2번 되겠고, 자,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
자, 요 문제인데 아이들 요 문제 풀 때 이제 처음에 감을 못 잡는 친구는 이걸 계산해서 4분의 3 곱하기 9분의 8 곱하기 이렇게 하면 규칙성이 나오지 않아요. 잘 볼 수가 없고. 자, 이 땡땡땡 나오면 이 기호 뭔지 알죠? 이렇게 무한대로 이렇게 중간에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어요. 그럼 다 일일이 곱하는 문제는 절대 아닐 거고, 그죠? 어떻게 할 거냐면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, 그죠? 왜? 단서가 있어요. 제곱이 좀 자주 보이고 빼기 보이기 때문에 합차 공식 패턴으로 맞추는 게 좀 좋겠고, 자, 이렇게 쓸 겁니다. 자, 이렇게 쓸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맨 선두 2의 제곱의 분의 2의 제곱 빼기를 이렇게 쓰려고요. 어차피 2의 제곱은 2 곱하기 이렇게 쪼갤 수 있고, 자, 2의 제곱 빼기 1 자체는 이렇게 2가 생략됐다고 판단이 가능하니까 합차 공식 되는 게 맞죠. 그래서 이렇게 2 빼기를 쓰겠고 2 더하기 1 이렇게 쓰겠다고요. 괜찮? 그래서 다음과 같이 다른 것도 그런 식으로 이 리듬으로 한번 적어보겠다는 얘기. 자, 다시 한번 써볼게요. 자, 2분의 2-1 곱하기 2분의 2 플러스 1 되겠죠. 자, 얘가 맨 선두 이만큼 되겠고, 그 다음 넥스트죠. 얘는 3분의 3분의 1로 바꾸겠고, 여기 뭐 쓰면 될까요? 3 빼기 1 쓰고 3 플러스 쓰는 게 맞죠. 잠깐만요. 여기서 한번 요것만 계산해 볼게. 얘는 2분의 1 곱하기 2분의 3이겠고, 자, 곱하기죠. 얘는 3분의 2 곱하기 3분의 얼마? 4가 되는 거 맞죠? 어? 느낌이 좀 오나요? 물론 요거는 더 이상 얘는 뭐 물론 4분의 3이지만 어차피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거 먼저 계산해도 상관이 없죠. 오, 야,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네. 자, 아까 전에 선생님 무슨 말이었어요? 이 문제는 규칙성을 판단한 문제라고 그랬잖아요. 규칙성. 규칙성 좀 파악이 된 것 같죠? 즉 지그재그로 이거 뒤에서도 약분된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가다가 맨 마지막 거 요것만 좀 세팅을 잘 싸서 우리가 마무리하면 되겠네. 그럼 얘는요, 자, 10분의, 자, 10분의 이렇게 쓸 수가 있죠. 자, 얘는 어떻게 쓰면 될까요? 자, 10 빼기 1 쓸 거니까 9가 되겠고, 맨 마지막은 뭐예요? 10 플러스 1 되는 거 맞죠? 이렇게 되는 게 맞죠? 자, 그래서 맨 선두에 앞에 게 남았으면 맨 마지막은 이 맨 마지막 게 남단 말이야. 왜? 지그재그로 이렇게 소거다가 되는 부분이 있으므로. 자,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2분의 1 곱하기 자, 10분의 11이 되면서 우리가 원하고자 정답 20분의 11이 되는 우리가 정답이 나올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m하고 n 자체가 우리가 m이 얘고 얘가 되겠고, 얘는 서로 관계 맞으니까 얘가 m이고 얘가 n이 되겠고, 그래서 m에서 n을 뺀 나머지는 뭐가 되겠어? 자, 9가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. 그죠? 그래서 24번 정답 몇 번? 1번이라고 부르갈 수 있죠. 그죠? 자, 다음 문제입니다.
자, 오늘 마지막 문제인데 이 문제가 사실 이제 고등 선행이 조금 된 친구들은 조금 좀 쉽게 풀 수 있는데 사실 고등 선행이 좀 덜 된 친구들은 좀 어려울 수 있겠지만 학교에서 나름 신경 써서 우리가 출제가 됐었던 문제예요. 자, 한번 보실 거예요. 자, 아까 얘기했듯이 항이 몇 개예요? 4개죠. 이거 아까 기본기 알려드렸죠. 항이 4개짜리 어떻게 한다고요? 둘둘, 때로는 셋 하나로. 자, 이건 둘둘 할 건데 여기서 참 약간 우리가 애로사항이 좀 있어요. 어떤 게 있냐면, 자 보세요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번 해볼 텐데 됐죠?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볼 텐데 이렇게 하면 우리가 x로 묶어준다면 어떻게 되겠어요? Y 더하기 3 되는 거 맞고 뒤에 거 우리가 마이너스 2로 묶어준다면 y 얼마? 플러스 2로 쓸 수가 있겠죠. 선생님 둘둘 묶으면 인수분해 된다면서요? 안 되는데요? 안 돼요. 안 돼요. 그럼 더 이상 할 수가 없다. 그럼 선생님 그러면 다른 걸로 우리가 적당히 묶어봐야 되지 않을까요? 다른 걸로 해봤자 적당하게 우리가 묶이는 게 우리가 인수분해가 안 돼요. 그래서 이 문제 어떻게 할 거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인수분해를 하고자 한다고요. 그래서 얘가 y 더하기 3 우리가 나왔잖아요. 그럼 뒤에도 얘가 아니라 y 더하기 3이었으면 좋겠다고요. 그래야지만 공통인수 y 더하기 3으로 묶일 수 있으니까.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그러면 x 곱하기 y 더하기 3 되겠고 마이너스 2배에 자 y 더하기 3 이렇게 썼다고요. 어떻게 보면 일명 억지로 좀 써봤죠. 근데 식의 변동이 생겨버렸어요. 왜냐면 얘는 마이너스 2y죠. 얘는 마이너스 6이잖아. 여기 마이너스 10이잖아요. 그럼 어떤 연산이 더 필요해요? 이렇게가 더 필요하겠죠. 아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인수분해 되는 거죠. x 빼기 2에다가 y 더하기 3은요. 이항하면 6 되는 게 맞죠. 그러니까 비로소 이제 6의 약수와 배수 관계를 이용해서 x, y 순서상 싹 나열한 다음에 x하고 y의 합 중 가장 작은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됐었죠? x, y가 정수기 때문에 약수 배수 관계 이용할 수 있어요. 자, 그러면 1, 6, 뭐 6, 1 이런 것도 있죠. 그죠? 한번 해볼게요. 자, 1, 1, 6, 6, 1, 자, 2, 3, 3, 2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, 그 다음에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. 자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두 번 썼네요. 거꾸로. 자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 이렇게 쓸 수 있죠. 자, 그걸 맞춰서 x, y 순서상 한번 적어보려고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로 이렇게. 자, 처음에 만약에 얘가 1, 6이 나오려면 x값이 얼마가 돼야 될까요? 자, 3, 얼마? 3 이렇게 되겠죠. 자, 두 번째는요. 몇 콤마? 8, 얼마? 자, 마이너스 2가 되겠고, 자, 세 번째는요. 얼마? 4, 0이 되겠고, 그 다음은요. 몇 콤마? 5 콤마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되겠죠. 자, 그 다음은요. 얼마? 1 콤마가 되겠고, 자, 마이너스 9가 되는 게 맞죠. 그렇게? 자, 그 다음은요. 얼마? 자, 마이너스 4 콤마.
그 다음에 마이너스 4가 되는 거 맞죠? 자, 그 다음 마지막이 아니죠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. 얘는요, 0, 0, 마이너스 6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를 이용해서 얘는요, 자, 마이너스 1, 자, 마이너스 5가 되겠죠. 이렇게. 계산이 맞죠? 네, 이렇게. 근데 우리가 여기서 보시면 x하고 y 합 중 가장 작은 거죠? 그럼 가장 작은 게 뭘까요? 쓱 보시면 이렇게 합이 마이너스 8, 이렇게 합도 마이너스 8이잖아요. 됐죠? 얘가 가장 작을 때가 되는 거 맞죠? 그래서 우리가 비로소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x, y 값 중에서 x, y 순서성 이렇게 여러 개 나오는데 x와 y 합 중에서 가장 작은 수는요, 얼마로서? 예, 마이너스 8로서 정답 몇 번? 1번 이렇게 체크 가능한 거예요. 됐죠? 자, 이렇게 인수분해 이용해서 문제 풀이했고요. 자, 여러분들 이제 3학년 들어오면서 첫 시험입니다. 네. 잘 봤으면 좋겠고, 이제 화이팅 하겠습니다. 자, 화이팅!